봇물 터지듯 터집니다. 바로 이 협주곡 2번에서요. 이 곡에서 우리는 마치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탄 듯 up down, up down 하지만 정작 라흐마니노프 자신은 이 곡을 연주할 때 아주 절도 있고 위엄 있게 아주 담담하게 연주했어요. 2악장 아다지오에서 우린 클라리넷의 부드러운 솔로에 완전히 마음을 뺏겨버리죠. 그리고 무시무시한 광란의 피날레로 이어집니다. 이 곡은 피아니스트들에게 주는 선물 같은 곡이에요. 이 위대한 협주곡이 피아노 협주곡 넘버 1의 자리를 내줄 확률은 없지 않을까요? 아, 3악장 세컨 테마 이거 안 듣고 가실 건가요?